안녕하세요. 오늘은 GPD WIN2 PC 게임 마지막 편이고요. 주제는 GPD WIN2. 이 WIN2는 720p 해상도가 최대 해상도인데요. 720p보다 더 높은 해상도를 가진 게임을 했을 때 화면이 잘리지 않게 꽉 찬 화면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720p를 넘고 설정을 해도 꽉 찬 화면으로 완벽하게 나오지 않는 게임들도 간혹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CPU 7Y30 버전을 쓰는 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CPU 8100Y 버전은 해상도를 720p보다 낮출 수는 있지만 720p보다는 키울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전에 다른 분들이 8100Y로 해상도 키우는 거를 해봤는데 저한테 많이들 다 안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말을 하는 거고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세팅이라서 영상을 제대로 안 보고 조금이라도 실수를 했다가는 윈도우를 재설치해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정독을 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됩니다. 먼저 제가 저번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얘기하지 못했던 그래픽 드라이버를 롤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윈도우 최신 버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 카드를 강제로 롤백을 해도 제대로 롤백이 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해봤을 때는 안 되더라고요. 안 됐어요. 했는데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윈도우 9 버전을 쓰는 분들, 그러니까 GPD WIN2 기본 펌웨어를 쓰는 분들 기준으로는 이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롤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이 그래픽 드라이버를 롤백하는 이유는 게임이 갑자기 어느 날 오류가 났을 때, 그래픽 오류, 게임을 실행했는데 하얀 화면만 나온다, 검은 화면만 나온다, 게임 화면이 아주 작게 나오거나 찌그러져서 나오거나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게임이 완전 멈춰서 진행이 안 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최신 그래픽 카드 드라이버를 쓰는 분들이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요. 자주 일어나진 않고 종종 일어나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래픽 카드 드라이버를 롤백을 해서 다시 게임을 해보면은 무조건 해결이 되는 건 아니지만 해결이 되는 경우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알고 Win2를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롤백하는 방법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윈도우 검색 돋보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장치 관리자 이렇게 입력하면은 여기다 장치 한 칸 띄우고 관리자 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를 클릭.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많이 뜨는데요. 이 중에서 디스플레이 어댑터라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주시고요. 디바이스 제거를 클릭. 그럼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이 장치의 드라이버 소프트웨어를 삭제합니다 하고 체크하고 제거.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예전에 제가 추가로 설치할 것 폴더 안에 넣어놓은 GPD WIN2 통합 드라이버를 실행해서 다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통합 드라이버 설치 파일이죠. 여기 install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 install을 더블 클릭하면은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겠냐라고 뜨는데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쭉 설치가 됩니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되면 Press any key to reboot라고 뜨는데요. 이제 이때 뭐 아무 키나 누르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GPD Win2가 재부팅이 됩니다. 자, 이제 Win2가 재부팅 되고 나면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재부팅이 됐고요. 마우스를 우측 클릭하면 이렇게 아까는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롤백이 되고 나서 이 인텔 그래픽 설정이라는 메뉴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롤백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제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할 거고요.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가 768p입니다. 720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 카트라이더를 Win2에서 잘리지 않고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카트라이더 먼저 한번 제가 로그인하고 기본적인 상태로 실행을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제 카트라이더 실행을 해봤고요. 현재 카트라이더 실행을 하면 보면은 이렇게 화면이 잘려 있어요. 잘려 있고 중요한 게 마우스 클릭 위치랑 보이는 위치가 달라요. 자, 이렇게 마우스를 여기 확인 버튼에 대고 클릭을 하는데 클릭이 안 되죠. 그 이유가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1024에 768 해상도를 가진 게임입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바꿀 수가 없는 카트라이더의 절대적인 해상도이고요. 이런 1024에 768 해상도를 가진 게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예를 들면 뭐 거상, 많이들 아시는 거상도 1024에 768 해상도고요. 카트라이더도 1024에 768 해상도입니다. 예전에 많이들 유명했던 예전 온라인 게임들은 1024에 768 해상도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게임들은 이제 Win2에서 실행을 할 경우에는 이 마우스 위치와 클릭하는 위치가 다를 수 있고 게임 화면이 제대로 풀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잘려서 나와요. 여기 밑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영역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Win2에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요. 다시 말하지만 7Y30 버전의 CPU를 가진 Win2에서는 할 수 있지만 8100Y 버전은 720p보다 높은 해상도를 가진 설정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마우스 클릭하는 위치가 다르면 안 되잖아요. 지금 확인 버튼 위에 마우스를 댔는데 클릭이 안 되고 여기 밑에다가 마우스를 대야 이렇게 클릭이 되죠. 이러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게임을 할 수가 없죠. 확인에 마우스 클릭도 안 되고요. 자, 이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GPD Win2로 제대로 카트라이더를 즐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게임을 끄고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추가로 설치할 것 폴더 안에 있는 CRU입니다. CRU, Borderless Gaming. 먼저 CRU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가지고 압축을 풀어줄게요. 이 CRU가 저번에 얘기했던 720p보다 높은 해상도를 만들 때 유용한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요. 먼저 이 CRU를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CRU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뜨면 들어가 주시고요. 자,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할 거기 때문에 해상도를 보자. 1280에 800 할게요. 800에 1280 해상도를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 Add를 클릭해 주시고요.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다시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CRU를 실행하고 여기 Add를 클릭. 여기 720 이렇게 써있는 쪽을 800으로 바꿔줄게요. 800. 그리고 이건 그대로 놔둘게요. 이렇게 하고 밑에 OK, OK 클릭. 그럼 이렇게 해상도가 720p보다 높은 해상도가 추가가 됐고요. 여기서 이제 밑에 OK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OK 누르고 여기 보시면은 restart 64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창이 뜨고요. 얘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깜빡깜빡하고 혹시나 해서 이러고 exit 클릭 하고 GPD Win2를 재부팅 해줘야 돼요. 이거 눌러서 전원 누르고 다시 시작 클릭.
WIN2가 다시 켜지면은 전에는 없었던 720p보다 더 높은 해상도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부터 영상이 아주 중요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절대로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잘못하면 화면 출력이 안 돼서 WIN2를 포맷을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보면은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보면은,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인텔 그래픽 설정이라고 있어요. 여기 인텔 그래픽 설정을 클릭을 해주세요. 이렇게 나오면 여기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클릭. 자, 이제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은 여기서 중요한데요. 해상도를 1024에 768로 해줄게요. 왜냐면은 카트라이더 해상도가 1024에 768이기 때문에 그에 맞게 화면 크기를 조정을 미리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체 화면 배율 있죠. 전체 화면 배율을 클릭을 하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설정을 잘못했다가는 최악의 경우에 화면이 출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적용. 그럼 이렇게 하면은 예 누르시고요. 이제 이렇게 됐으면은 설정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설정이 끝났고, 이제 카트라이더를 실행을 하고 화면 클릭 부위도 맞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 못한 게 있었는데요. 바탕화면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여기 디스플레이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00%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125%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걸로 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100%로 바꾸셔야 됩니다. 이렇게 100%로 바꾸시고요. 그리고 게임 실행 전에 꼭 Borderless Gaming을 이거를 실행을 해 두셔야 돼요. 이제 이렇게 하고 게임을 실행을 해 볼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키 매핑도 세팅을 해놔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유튜브에다가 키 매핑 값을 올려드릴 건데 이거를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세팅하기 귀찮으실 수 있으니까 카트라이더 키 세팅 값을 제가 유튜브 글에다가 링크를 올려 놓을게요. 여러분들이 카트라이더를 만약에 한다고 하시면 제가 쓴 키 세팅 값을 이용해서 게임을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현재 Borderless Gaming은 켰지만 세팅을 안 해놔가지고 이렇게 창모드처럼 화면이 나오죠. 이 창모드를 이제 없앨 거예요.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이제 마우스 클릭 지점이 맞죠? 확인 버튼에 마우스를 대야 마우스 클릭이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화면과 클릭하는 위치의 지점이 안 맞는 치명적인 버그를 해결을 한 거죠. 그리고 화면도 잘리지 않고 이제 나오죠. 여기서 이제 Alt Tab을 눌러줄게요. Alt Tab을 눌러서 Borderless Gaming을 이렇게 불러오고요. 여기서 카트라이더, 이 프로세스 이름 이게 카트라이더거든요. 이걸 클릭을 해서 옆으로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당겨주면은 자, 이제 보면은 화면이 이렇게 창 모드가 없어지고 정말 완벽하게 꽉 찬 화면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우스 클릭하는 지점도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맞게 클릭을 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해서 게임을 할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 키패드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잠깐 게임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F5키 눌러서 준비하고 소리 좀 키우고 이렇게 게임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는 지금 패드를 이용해서 게임하는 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디로 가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게임패드를 이용해서 카트라이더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 방향키를 해서 하셔도 돼요. 입맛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이 카트라이더 조작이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똥차라 가지고 너무 느리네요. 차가 운전하는 게. 윈투로 카트라이더 해보시면은 재밌을 거예요. 마리오 카트 하는 느낌 날 겁니다. 참고로 정말 아쉽지만 8100Y 버전은 이렇게 못할 거예요. 7Y30 버전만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7Y30 버전을 사라고 한 거예요. 8100Y가 더 좋을 줄 알았는데 실체를 까보면은 7Y30이랑 순정으로도 크게 차이가 없고 성능이 오버클럭을 하면 당연히 7Y30이 훨씬 더, 아니 훨씬 더는 아니고 좀 더 좋은 성능을 뽑아주고, 이런 해상도의 문제 같은 경우도 7Y30 버전이 해결이 되는 게 있어서 7Y30 버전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8100Y 버전이 바이오스를 잠궈놔서 그거랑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720p보다 높은 해상도를 못 만드는지 정확한 이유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제가 얘기 못했는데, 이런 720p가 넘는 게임을 플레이 하셨을 때는 절대로 게임 설정에 전체 화면 모드로 게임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전체 화면 모드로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창 모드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창 모드로 해놓고 지금처럼 borderless gaming으로 창 테두리를 없애는 방법으로 전체 화면을 하시거나 그렇게 하셔야지, 게임 화면이 그냥 까맣게 나오고 액정이 출력이 안 되면서 기기를 잘못하면 포맷까지 해야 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으니까 절대로 창 모드 말고 전체 화면으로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720p보다 큰 게임은 절대로 전체 화면 모드에서, 그러니까 전체 화면 모드로 설정을 해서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점은 꼭 명심을 해주시고요. 이 720p보다 큰 게임들이 대표적으로 거상, 카트라이더, 풋볼 매니저 아실 겁니다. 그건 온라인 게임이 아닌데 풋볼 매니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밖에 제가 알기로는 바람의 나라, 어둠의 전설, 일렌시아 등 많은 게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튼 그렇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